더하기 사십 더하기 이십육 더하기 이십육 더하기 이십육 더하기 사십사 더하기 삼십팔. 정답은 이백. 더하기 칠 더하기 십삼 더하기 사십사 더하기 삼십팔 더하기 삼십삼 더하기 오십일. 정답은 백팔십육. 더하기 십오 더하기 삼십 더하기 오 더하기 사십이 더하기 이십구 더하기 십오. 정답은 백삼십육. 더하기 십일 더하기 오 더하기 오 더하기 이십육 더하기 사십구 더하기 칠십이. 정답은 백육십팔. 더하기 사십육 더하기 이십오 더하기 삼십구 더하기 이십칠 더하기 삼십오 더하기 육십일. 정답은 이백삼십삼. 더하기 십칠 더하기 팔십사 더하기 구십삼 더하기 이십이 더하기 사십팔 더하기 이십팔. 정답은 이백구십이. 더하기 구십일 더하기 십구 더하기 육십구 더하기 삼십삼 더하기 팔십칠 더하기 칠십구. 정답은 삼백칠십팔. 더하기 칠십육 더하기 칠십구 더하기 오십구 더하기 칠십칠 더하기 칠십삼 더하기 칠십사. 정답은 사백삼십팔. 더하기 칠십오 더하기 사십이 더하기 사십오 더하기 칠십육 더하기 십일 더하기 팔십구. 정답은 삼백삼십팔.
더하기 오십삼 더하기 삼십이 더하기 팔십사 더하기 칠십사 더하기 십이 더하기 십. 정답은 이백육십오. 더하기 구십팔 더하기 십팔 더하기 칠십팔 빼기 칠십이 더하기 삼십구 더하기 이십오. 정답은 백팔십육. 더하기 육십일 더하기 육십이 더하기 삼십구 더하기 오십칠 더하기 구십일 더하기 이십구. 정답은 삼백삼십구. 더하기 오십오 더하기 오십육 더하기 칠십 더하기 구십칠 빼기 십 더하기 칠십육. 정답은 삼백사십사. 더하기 팔십구 더하기 구십사 더하기 십 더하기 십사 더하기 십팔 더하기 이십오. 정답은 이백오십. 더하기 이십 더하기 오십일 더하기 팔십오 빼기 칠십사 더하기 이십오 더하기 사십팔. 정답은 백오십오.